안녕하세요. 고일 여름방학이 이 학기 성적을 결정한다. 오늘의 퀘스트 영상입니다. 수학 백 점으로 가는 계단. 수학은 easy easy 이지훈입니다. 알고 계시죠? 쉽게 가르치는 선생 이지훈입니다. 자, 한번 들려주시기 바랍니다. 여기에 고일, 고이 과정, 개념원리 전과정 다 들어있습니다. 전과정입니다. 개념원리와 알피엠 이천십오 개정 이미 싹 완강해놨고요. 이천이십이 개정 지금 기본서는 다 완강했고 그 다음 알피엠 맹렬히 찍고 있습니다. 전과정 하나도 빠짐없이 전문항, 전유형 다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개념원리 전문입니다. 개념이 되어야 내신이 됩니다. 개념이 되어야 수능이 됩니다. 내신도 수능도 개념이 먼저다. 고일 여름방학입니다. 여러분 이제 맹렬히 뜨거운 여름입니다. 여러분 고일입니다. 어떠셨나요? 고등학교 올라와서 첫 중간 기말 봤는데 괜찮았나요? 뭐야 이거? 적응하기 굉장히 바빴을 겁니다. 중학교와는 전혀 딴판입니다. 여러분이 원하는 점수, 그리던 점수 받았나요? 아마 거의 대부분 받지 못했을 겁니다. 중학교 때 받아보지 못한 수학 점수를 고등학교 때 받아봤을 거예요. 그리고 좌절도 했고요. 이게 뭐지? 옛날과 똑같이 했는데, 그리고 하라는 대로 했는데 점수가 안 나왔을 겁니다. 거기에 대한 대비. 그러면 이번 여름방학 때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시겠습니까? 그렇지 않을 겁니다. 대비해야 됩니다. 시행착오는 한 번뿐입니다. 그래서 여름방학 준비를 했습니다. 여름방학이 역시 이 학기 성적을 결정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금 칠월이잖아요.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일월, 뭐 일월까지 쭉 있습니다. 근데 지금 칠월인데 여름방학이 칠월 아마 중순이나 말부터 팔월 중순이나 말까지 딱 짧으면 삼 주, 길면 한 달입니다. 겨울방학은 두 달인데 여름방학은 한 달이에요. 짧아요. 그래서 이 여름방학 때 어떻게 그냥 눈 깜짝할 새 지나갑니다. 지나갑니다. 그럼 이 여름방학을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서 여기 중간고사 어? 구월 말이나 시월 초에 보지 않습니까? 그다음에 기말고사 십일월 말이나 십이월 초에 봅니다. 역시 중간이 끝나면 기말까지 한 달 정도 조금 더 여유가 있습니다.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이 짧은 여름방학 동안에 중간고사만 대비할 게 아니라 기말고사까지 대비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짧은 여름 동안에 도대체 무엇을 할 것인가? 그럼 여러분 고일이니까 시험 범위가 어디죠? 그렇죠. 공통수학 이지 않습니까? 거기에서 도형의 방정식, 아마 집합과 명제 아마 집합 부분, 도형의 방정식만 보거나 아니면 집합 조금 들어가거나, 그리고 집합과 명제에서 그 다음 함수입니다.
이 내용이, 이 내용이 대수의 기본이 되겠고 미적분의 기본이 됩니다. 이걸 정확히 하지 않으면 대수 미적분이 안 돼요. 그래서 이 짧은 기간에 공통수학 이를 이 기말고사 시험 범위까지 함수까지 다 한번 훑어 놓으셔야 됩니다. 그래야 이 짧은 시월, 십일월, 뭐 시월달, 십일월달 기말고사 대비할 때 문제가 안 생겨요. 일 학기 때 문제 생겼잖아요. 그죠? 어, 시행착오 두 번 하면 안 됩니다. 다 해수, 해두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이것만 하는 게 아니라 유형, 알피엠, 유형의 완성 잡으셔야 됩니다. 그래야 시간 부족했잖아요. 여러분 일 학기 때 어땠어요? 중간기말 보는데 수학시험, 내신시험 오십 분 짧았나요? 길었나요? 시간이 충분했나요? 아니죠. 부족했죠. 나중에 서술형 풀 때 시간이 부족해서 아마 찍는 경우도 있었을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 유형을 잡아야 됩니다. 탁 보는 순간 이것은 무슨 유형, 이건 탁 보는 순간 이건 무슨 유형, 어떤 유형으로 풀어야 되는지 다다닥 풀어내셔야 됩니다. 이 학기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이 개념원리 기본서와 알피엠, 유형서를 두 권을 여름방학 때 다 끝내셔야 됩니다. 그런데 시간이 짧아요. 내용은 많은데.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플랜을 쓰셔야 돼요. 계획표를 쓰시고 지금부터 당장 시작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랬을 때, 근데 선생님 저는 공통수학 이 이미 고등학교 올라오기 다 끝냈는데요. 그래도 다시 한번 반복. 잊어버렸잖아요. 일 학기 공통수학 일 공부하니라고 잃어버렸어요. 그렇지만 그때는 공통수학 이 다시 빠르게 한번 심화로 쳐주시겠고요. 이게 끝낸 학생들은 고등학교 올라가기 전에. 그러면 대수 나가세요. 대수가 공통수학 이의 개념이 계속 반복됩니다. 지수함수, 로그함수, 삼각함수, 수열인데 어? 함수가 계속 나와요. 그러니까 대수를 하게 되면 함수가 자동 복습이 돼요. 그 다음 미적분 나가세요. 미적분에는 지금까지 배웠던 모든 내용들이 다 들어갑니다. 그래서 미적분을 하게 되면 이제 고이, 고삼의 눈으로 고이를 쳐다보면 이 고이를 시험을 치잖아요. 안 보이던 유형들이 보여요. 여러분이 방정식 따로 부등식 따로 지금까지 배웠다라면 우리가 함수를 배우면서 공통수학 이에서 함수를 배우면서 방정식과 부등식을 함수의 그래프로 풀어요. 그러면 이 대수, 미적분 전부 다 그래프 싸움이에요. 그러면 그 그래프의 눈이 틔어지는 순간 공통수학 이가 방정식, 부등식이 너무 쉬워지고 도형의 방정식이 쉬워지고 그다음에 그것들이 너무 어려운 유형들을 한눈에 바라볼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고등학교는요, 선행을 나갈 수 있으면 최대한 빨리 나가라. 유리하다. 알겠죠? 그러나 심화 없는 선행은 독이다. 이렇게 다시 정정해 드립니다. 정리해 드립니다. 알겠죠? 중간 기말까지 이 여름방학, 짧은 삼 주나 한 주 여름방학이 여러분 이 학기 성적을 결정합니다. 심지어 수능까지 결정합니다. 여러분의 대학을 결정합니다. 방향 잡으셨죠? 지금 바로 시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학 공부에 성공하는 공부가 있겠고 실패하는 공부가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성공하는 공부를 하고 있습니까? 실패하는 공부를 하고 있습니까?
실패하는 공부를 하고 있다면 왜 그럴까요? 열심히 노력하지 않아서 그렇습니까? 아닙니다. 성공과 실패에 가르는 잣대는 시스템이 있느냐 없느냐입니다. 여러분 공부를 하는데 제대로 공부 방향을 알고 하느냐, 시스템을 갖고 하느냐, 갖고 하지 않느냐, 그냥 그냥 하느냐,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친구가 하니까 나도 하느냐, 이 차이입니다. 그래서 성공하는 공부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선생님은 시스템을 만들었습니다. 메타인지 기적의 칠 단계 수학 공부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알고 계시겠지만 칠 단계입니다. 일 단계 전체 목차, 목차를 보여줍니다. 이 단계 복습을 시켜줍니다. 저번 시간 복습, 망각의 기능이 있잖아요. 사람은 까먹어요. 그러니까 반복을 해야 됩니다. 삼 단계 목표, 이 시간에 목표, 이거 할 거야. 방향 잡고 가는 겁니다. 사 단계 그 다음 다음에 개념과 원리를, 모든 개념, 모든 증명, 모든 공식, 원리 다 알려드립니다. 그래서 이게 이런 강의는 없습니다. 세상에. 너무 친절하게 여러분이 수학 백과사전입니다. 그냥 찾으면 다 있어요. 그렇게 강의해드립니다. 이지명은 하다가 힘들어요. 그러면 동기부여해드립니다. 그 다음 총정리 들어갑니다. 다 배웠으면 한 바퀴 더 돌립니다. 선생님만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피티 수업을 하는 거예요. 다 리뷰시켜드립니다. 잊어버릴만 하면 리뷰시켜드립니다. 반복도 반복입니다. 그 다음에 다음 시간 예고하고 숙제를 합니다. 이런 칠 단계를 스킵하지 않고 따라온다면 여러분은 그냥 개념이 머릿속에 탁 바뀌어요. 장기 기억에 박히고 성적은 나오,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내신도 되고 수능도 되는 겁니다. 그래서 공통수학 이 이 시스템으로 되어 있습니다. 알피엠 이 시스템으로 되어 있습니다. 직접 여러분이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의 명언입니다. 여러분, 꿈이 있습니까? 목표가 있습니까? 목표, 꿈을 이루지 못하는 경우는 꿈이 이루어지지 않을 때는 언제인 줄 아십니까? 에? 꿈꾸지 않을 때입니다. 아예 꿈을 꾸지 않을 때는 그 꿈을 이룰 수가 없어요. 꿈이 없는데, 목표가 없는데 어떻게 이루겠습니까? 어? 에드워드 케네디가 얘기한 겁니다. 그러면 노력이 계속되고 그 다음에 동기가 지속되며 여러분의 가슴속에 있던 그 목표와 꿈을 이루기 위한 동기가 지속되고 그리고 끊임없이 노력을 한다라면, 그리고 희망을 버리지, 여전히 살아있는 한, 희망을 버리지 않는 한 꿈은 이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에드워드 케네디입니다. 노력하시고, 그러나 노력만 하면 안 됩니다. 동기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목표를 잡아야 됩니다. 그러면 목표를 잡으려면 먼저 여러분이 원하는 꿈을 꾸셔야 됩니다. 어떤 꿈을 꾸시겠습니까? 일 등급 꿈을 꾸시겠습니까? 이번 이 학기 내신 백 점을 꾸시겠습니까? 수능 일 등급, 여러분이 원하는 대학 꿈꾸십시오. 마음껏 꿈꾸십시오. 꿈꾸지 않는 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꿈을 꿔야 가까워집니다. 아는 것은 힘이 아닙니다. 하는 것이 힘입니다. 수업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수학 백 점으로 가는 계단, 수학은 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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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훈이었습니다.